안녕하세요. 짠! 오늘은 맘모쑥을 가지고 왔습니다. CU에서 나온 신상이고요. 맘모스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그 맘모스빵 같은 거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? 거기에 쑥이 들어갔나 봐요. 이름이 너무 귀엽죠? 요즘에 할매 입맛 저격 이렇게 해가지고 흑임자, 쑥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오는데 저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와, 냄새 완전 쑥 냄새 난다. 짜잔! 빵이라 해야 되나? 떡이라 해야 되나? 이게 두 개 들어있거든요. 245g에 768칼로리예요. 달달한 냄새 나는데 이렇게 하니까 뭔가 되게 또띠아 같다. 비닐로 이렇게 싸져 있고요. 여기 가운데 쑥떡 있는 것 같고 팥이랑 크림이랑 빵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걸 전자레인지에 좀 돌려볼게요. 전자레인지에 10초에서 15초. 너무 차갑길래 30초 돌려줬거든요. 크림이 살짝 녹았어요. 귀엽게 여기 테이프가 붙어져 있네요. 아, 빵이 맘모스 빵이구나 진짜. 빵이 약간 눅눅한 소보로 빵 같아요. 완전 맛있어요. 빵이 그냥 냅다 빵이 아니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폭신폭신한 빵이고요. 그 밑에 팥도 맛있고 빵과 빵 사이에 크림, 버터크림인 것 같아요. 가운데 이렇게 떡도 쫄깃쫄깃 되게 맛있어요. 맛있는데 이거? 역시나 이 강력한 팥은 모든 맛을 다 이기고 있다. 원래 맘모스 빵에는 딸기잼이 들어가지 않아요? 그 대신해서 팥이 들어갔나? 쑥이랑 팥 조합이 되게 좋다고 해야 되나? 전체적으로 조합이 되게 좋아요. 예상 밖에 이 빵이 되게 맛있어요. 부드러우면서도 달달한 빵 되게 맛있다. 우유랑 먹으면 진짜 딱 좋을 것 같은 빵이네요. 떡은 끝까지 안 있어요. 이쯤 먹으니까 떡이 없어졌다. 팥 좋아하신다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 맛이고요. 그러니까 익숙한 재료인 팥과 쑥 이렇게 들어가니까 예상이 가능할 것 같은 맛이었음에도 모양도 특이하고 이름도 특이해서 되게 신박한 신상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또 새로운 리뷰로 여러분 만날게요. 안녕!